숫노루 TV. 누구에게나 어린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애니메이션이 있죠. 누군가에겐 테이프가 늘어날 정도로 돌려보던 비디오 영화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겐 일요일 아침 여덟 시 투니버스에서 하던 꾸러기 수비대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런 말을 하면 분명히 댓글에 헐, 숫노루님 테이프랑 꾸러기 수비대요? 헐, 구독 해제
古いノール。
라는 댓글이 달리겠지? 아직 탱탱한데. 아무튼 어린 시절 우리들에게 애니메이션은 없어서는 안 될 또 다른 친구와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몇몇 작품들과 에피소드들은 작고 여린 우리들의 멘탈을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오늘은 수많은 아이들을 공포에 몰아넣었던 애니메이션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짱구는 못 말려 공포의 유치원편. 항상 밝고 장난스러운 분위기로 시작하는 짱구의 여느 편과는 달리 이 에피소드에선 우리 귀에 익숙한 음악이 하나도 나오질 않는데요. 그저 음산하고 멜로디라곤 할 수 없는 어두운 배경음악들이 흘러나올 뿐이죠. 이 이야기는 평소와는 조금 다른 모습의 유치원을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원래 세 개인 교실이 네 개로 늘어나 있고 장소가 바뀔 때마다 한 명씩 사라지는 등 기묘한 일들이 자꾸만 발생하죠. 짱구와 친구들은 사라진 유치원 사람들을 찾기 위해 네 번째 교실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교실에 갇히게 되고 훈이와 유리마저 사라지고 마는데요. 결국 네 번째 교실의 화장실까지 들어갔을 때 수많은 아이들에게 충격과 공포를 주었던 장면이 나옵니다. 돌이 된 상태로 천장을 뚫고 나오는 친구들의 모습과 갑자기 돌변해서 철수를 덮치는 나미리 선생님의 모습인데요. 이 외에도 짱구에는 여러가지 공포 에피소드가 있지만 전 개인적으로 공포의 유치원 편이 가장 무서웠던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떤 편이 가장 무서우셨나요? 사 위 학교괴담 메리야 놀자편. 돌아가신 엄마가 남긴 요괴일기로 풀려난 요괴들을 하나씩 봉인해 나가는 스토리의 학교괴담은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보기엔 무서운 애니메이션인데요. 그 중에서도 메리 인형 편은 작품 내에서도 소름돋는 편으로 유명합니다. 주인공 해미는 우연히 쓰레기장에서 발견한 인형에게 함께 놀자며 집요하게 쫓기는데요.
나 메리야. 지금 네 뒤에 있어.
라고 전화를 걸거나 가족을 다치게 하는 등 스토커처럼 계속 해미의 뒤를 따라다닙니다. 해미는 필사적으로 인형에게서 도망치려 하지만 결국 메리에게 붙잡히고 마는데요. 이때 함께 놀자면서 다른 인형들도 나타나는데 인형들이 하는 멘트들이 참 오싹합니다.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난 오른팔을 다쳤으니까 오른팔 다리기 놀이하자. 난 차에 치였으니까 차로 치기 놀이하자.
난 눈동자가 없어졌으니까 눈동자 없애기 놀이. 난 머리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머리 없애기 놀이를 하고 싶어.
나는 불알이 없어졌으니까 없애기 놀이를.
이외에도 방송실 귀신, 어둠의 눈, 하양발, 그리고 목 없는 라이더 등 학교 괴담엔 무서운 편이 너무 많아서 항상 친구들과 함께 봤던 기억이 나네요. 삼 위 팀버튼의 크리스마스 악몽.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봉한 크리스마스 악몽은 인형을 조금씩 움직여서 찍는 스톱모션 기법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인데요. 오래된 작품이지만 이십 년이 지난 후에도 다시 개봉할 만큼 구성과 완성도 면에서 호평을 받은 애니메이션이죠. 전체적인 이야기는 할로윈 마을의 주인공 잭이 크리스마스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할로윈과 크리스마스가 주제인 만큼 뭔가 아기자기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정작 이 영화를 본 많은 아이들은 도중에 시청을 포기하거나 공포에 떨어야 했죠. 그 이유는 할로윈 마을의 캐릭터들의 모습이 아이들이 보기엔 지나치게 기괴하고 무섭게 디자인되었기 때문인데요. 틈만 나면 사지절단이 된 모습을 보여주는 여주인공과 자신의 뇌를 꺼내 뽀뽀하는 박사님, 눈이 꿰매진 아이 등 마을 주민들이 너무나 그로테스크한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극혐이었던 건 부기맨을 모티브로 한 우기부기였는데요. 입고 있던 포대자루가 벗겨졌을 때 온갖 벌레들이 바글거리던 모습이 참 충격적이었죠. 많이 순화되긴 했지만 크리스마스 악몽과 비슷한 작품으로는 코렐라인, 유령신부, 프랑켄위니 정도가 있겠네요. 이 위 월레스와 그로밋, 전자바지 소동편. 영국의 유명한 스톱모션 클레이 애니메이션인 월레스와 그로밋은 어딘가 덜 떨어져 보이는 월레스와 주인보다 똑똑한 반려견인 그로밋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이 작품에도 유명한 여러 빌런들이 등장하지만 그 중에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한 명이 있죠. 바로 전자바지 소동편에 나오는 이 펭귄입니다. 이름은 페더 맥그로우로 평소엔 평범한 펭귄처럼 다니지만 밤이 되면 고무장갑을 머리에 쓴 채 범죄를 저지르고 숲에서까지 발행된 흉악한 펭귄인데요. 흑진주같이 까맣고 초점 없는 눈동자와 에피소드 내내 일관된 무표정은 어린이들로 하여금 묘한 공포심을 유발했습니다. 특히 전자바지 앞에서 사악한 음모를 꾸미는 장면과 그로밋에게 총을 겨누는 장면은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기도 했죠. 일 위 핑구, 핑구의 악몽편. 스위스와 영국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핑구는 천구백구십 년에 첫 방영하여 이천육 년까지 이십 년에 걸쳐 꾸준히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귀엽고 동글동글한 캐릭터들과 핑구의 시그니처 사운드인 누이 누이가 워낙 찰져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귀엽고 깜찍한 애니메이션에도 충격과 공포의 에피소드가 존재하는데요. 저 또한 다른 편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핑구의 악몽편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인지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핑구는 주변에서 이상한 기척을 느끼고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러자 갑자기 멀쩡한 집이 날아가 버리고 침대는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며 핑구를 어디론가 데려가는데요.
그리고 그 뒤를 누군가가 쫓습니다. 그리곤 갑자기 기괴한 소리를 내며 핑구 앞에 충격과 공포의 물범이 나타나는데요. 당시 이 장면 때문에 수많은 아이들이 공포에 질렸고 심지어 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탈리아, 한국, 일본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는 핑구의 악몽편이 상영 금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물범은 공포에 질린 핑구를 보란듯이 비웃으며 침대를 씹어먹고 웃어 보이는 행동까지 합니다. 원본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핑구의 악몽을 쳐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어우, 저건 다 크고 나서 봐도 기분이 나쁜데 어린이들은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